쭉 홀딩 일어나주면서 엉덩이 힘 딱 주고, 그리고 거기까지 하나. 최대한 고관절 뒤로 쭉 홀딩. 너무 좋은데? 쭉 고관절 쭉 빼서 엉덩이 확장 올라오면서 거기 힘 딱 주고, 아까 연습했던 거. 아, 너무 좋아. 다섯. 쭉 허리 안 말리잖아, 그쵸? 그다음에 버텨주고. 자, 의자에 닿을 때까지도 힘 풀지 말고 계속 엉덩이 짜주고. 세 개 더. 오케이, 두 개만 더. 너무 좋은데? 자, 올라온 엉덩이 힘주는 거 거기까지. 오케이, 하나 더. 의자에 닿을 때까지도 힘 풀지 말고 계속 엉덩이 짜주고. 세 개 더. 오케이, 두 개만 더. 너무 좋은데? 자, 올라온 엉덩이 힘주는 거 거기까지 쭉 버티고. 하나. 자, 쭉 뒤꿈치 쭉 올라올 때 최대한 고관절 쭉 버텨주고 올라오면서 엉덩이 수축. 하나만 더. 하나만 더 해보자. 쭉 최대한 엉덩이 힘. 하나. 자, 지그시 지그시 쭉 고관절 늘려서. 오케이. 등만 안 말리면 돼요. 셋. 쭉 최대한 늘려주고. 세 개만 더 해보자. 세 개. 셋. 하나. 자, 지그시 지그시 쭉 고관절 늘려서. 오케이. 등만 안 말리면 돼요. 셋. 쭉 최대한 늘려주고. 세 개만 더 해보자. 세 개. 셋. 둘. 좋아. 딱 무릎까지만 쭉 늘려서 최대한 홀딩. 지그시 올라오면서 엉덩이 위쪽을 하나만 더. 그치. 지그시 올라와서 엉덩이 밑에 쪼아주고. 둘. 셋. 예, 지그시 눌러주면서 쭉 천천히. 그렇지. 햄스트링 쪼아주고. 다섯. 무게 괜찮아?
네.
너무 잘하는데?
느낌이 더 잘 어울려.
오, 지금 고관절 움직임 너무 좋아. 여섯. 일곱. 두 개만 더 해보자. 지그시 쭉 최대한 늘려서. 오케이.
좋아. 지그시 올라와서 더 벌려주고 올라갈 때 수축. 수축할 때 아까 우리 했던 거 연습했던 거 앞꿈치 쭉 이동하는 거 지그시 쭉 천천히 세 개만 더 해봐. 지금 딱 좋아. 오케이, 천천히 올라가고. 자, 쭉 벌렸으면 여기서 올라갈 때 중간 없이 이동하는 거 하나만 더 좋다. 하나만 더 쭉. 오케이. 좋아요. 자, 지그시 쭉 고관절 뒤로 둘, 셋. 자, 올라올 때 지그시 수축해주면서 오케이, 두 개만 더. 최대한 쭉 당겨줘 상체를. 이제 하나만 더 쭉. 자, 마지막 3초 홀딩 해볼게. 더 내려가봐. 상체 당겨, 상체를 더. 3, 2, 1 올라오고 지그시 올라오면서 밀어. 그렇지, 홀딩. 거기서 수축할 때. 그렇지, 둘. 오케이. 자, 마지막 수축 지점에서 엉덩이 쪼고 있어? 오케이. 뒤꿈치에 힘 딱 주면서. 자, 밀었을 때. 자, 여기서 뒤꿈치에서 앞꿈치로 이동하는 거 아까처럼. 힘 더 들어가죠? 똑같죠? 오케이, 다섯. 좋아. 자, 세 개 더 쭉 여기서 그치 했으면 뒤꿈치에서 앞꿈치 이동하는 거, 그 수축하는 거. 자, 두 개 더. 자, 쭉. 마지막 하나. 여기서 오케이. 그치, 쭉 뒤꿈치를 쭉 늘려서 엉덩이만 힘 주면서. 그치. 셋. 그치. 수축해주고 쭉 지그시 고관절만 쭉 짜주고. 상체를 당기면 돼요. 오케이. 네 개만, 네 개만 더 해볼게, 네 개. 오케이. 쭉. 자, 천천히 쭉 고관절 늘려서 상체 당가주고. 두 개만 더.
마지막 지그시 쭉. 오케이. 거기서 올라오면서 엉덩이 쭉. 오케이. 자, 올라와 수축. 하나. 오케이. 엉덩이 거기 짜주고 고관절 쭉. 셋. 그렇지. 쭉 넣어줘. 상체를. 오케이. 상체 너무 숙이지 말고 상체를 더 잠궈요. 오케이. 다섯. 오케이. 두 개 더 쭉 지그시 고관절 늘려주고 올라오면서 마지막. 자, 늘렸으면 뒤꿈치 눌러주면서 앞꿈치 이동하면서 수축. 하나만 더.